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백마 28연대 1대대 3중대의 전과. 내가 굴 속에서 생포했던 적을 연대에서 조사한 결과 이 골짜기에는 연대 병력이 있었는데 작전 3일째 되던 날에 우리 한국군이 작전하는 것을 이미 알고 많이 이동을 하였다고 했다. 그리고 주위에 자연동굴이 있는데 그곳에는 무기 창고도 있다고 말하여 우리 중대가 1차 작전을 마친 후 다른 중대에서 다시 들어가 수색하여 많은 무기를 노획했다는 보고를 받았다. 내가 잡은 포로는 자기가 알고 있는 엄청난 정보를 우리에게 순순히 전해주었고 한동안 우리 연대 본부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우리 한국군에게 협조해 주었다. 그는 정보의 사명을 맡은 자였으며 행정도 보았다고 말했다. 하마터면 그가 나를 쏴 죽일 뻔했지만 전쟁터에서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지켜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생명을 그날 또 보호하여 살려주신 것을 나는 잊을 수가 없다. 그날 내가 죽었더라면 지금 존재할 수 없었는데 생각할수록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께 지금껏 감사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홍길동 작전에 직접 함께하고 적의 요새지를 우리 소대가 기습하여 단 한 명의 아군 전사자도 없이 그 치열한 작전을 하여 대승리를 하게 하였던 것이다. 전쟁에서 이기면 천국이지만 지면 비참한 지옥이다. 베트남 전쟁 작전 중에서도 홍길동 작전은 유명한 작전으로 남아있다. 이 큰 작전에서 우리 소대가 그 핵심지를 쳐 소탕하면서 작전이 전개되었으니 결국 우리 소대가 작전한 것이 제일 크게 남아졌다. 나는 2년 동안 매복 작전을 중심하여 수백 번의 작전을 하였지만 그 중에서 홍길동 대작전을 가장 잊을 수가 없다. 우리 소대는 이날 2차 동굴 수색 작전을 하여 각종 무기 19정을 또 노획했다. 그리고 이후로도 계속된 홍길동 작전에서 우리 삼중대가 세운 전과는 이러했다.
7월 18일에 누이호아홱 남쪽 동굴에서 82mm 박격포 1문을 비롯하여 소총 5정과 LMG 1정 및 B-40 1정을 노획하고 북쪽에서 적 한 명을 생포하고 전화 교환기 한 대를 노획했다. 7월 19일에는 누이혼홱 산의 동쪽 지점에서 적 3명을 발견하고 치열한 사격전 끝에 모두 사살했다. 그리고 수류탄 1개와 소련기 및 월맹기 각 1점씩을 노획했다. 우리 3중대는 7월 25일까지 계속 수색작전을 했으나 적들과 특별한 교전이 없었고 산악만 매주 밟듯이 누볐다. 그러다가 7월 26일에는 적 1명을 사살하고 기관총 한 정을 노획하는 전과를 세웠다. 참전한 지 30년이 지난 1999년 나는 해외에서 이 책을 쓰다가 참고하려고 한국 용산 전쟁기념관에 제자를 보내어 베트남 전쟁 홍길동 작전에 관한 기록을 찾아보게 했다. 백마 28연대 1대대 3중대 전과 기록에는 다음과 같이만 나와 있었다. 이 전투에서 제3중대는 적 30명을 사살하고 1명을 사로잡는 전과 외에 57mm 무반동총 1정과 81mm 박격포 1문을 비롯하여 기관총 5정과 소총 3정, 그리고 적탄통 2개와 많은 통신기계를 노획하여 홍길동 작전 기간 중 가장 큰 전공을 세웠다. 이 작전에서 우리 소대가 노획한 소총만 해도 32정이었으니 분명 중대 전체가 노획한 무기는 상당히 많았다. 그런데 기록은 너무 소략했다. 하기야 군대의 전투 상황이 정확하게 다 기록될 수는 없지만 나와 전우들은 직접 이 작전을 했기 때문에 더 잘 알고 있다. 행여 전쟁 기념관에 기록된 것과 내가 책에 기록하는 것이 다르다고 해서 이상히 여길까봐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 작전에 나와 직접 참전한 전우들과 현재 현역 대령으로 예편한 최인남 옛 소대장을 찾아갔다. 이 책을 쓰다가 특히 홍길동 작전이 깊은 인상에 남아 그때 작전한 것을 참고하여 쓰려고 용산 전쟁 기념관 기록을 보니 우리가 그때 세운 전과가 제대로 기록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했다. 그는 우리 소대와 중대가 죽인 적군은 50명도 넘고 노획한 총도 중화기를 포함하여 57정 정도 되었다고 했다. 그날 그 작전에서 우리 소대가 첫날 중화기를 포함해서 16정을 노획하고 2차 동굴 수색하면서 노획한 총이 19정이라고 확실하게 말해주었다. 그 후 이 전투에 참여했던 분대장들에게도 찾아가 이야기를 들었다. 첫날 작전에 노획한 무기는 모두 엄청났다고 말하며 시체는 노획한 총 숫자보다 더 많은 것으로 안다고 했다. 3분대 분대장이었던 김기훈 하사는 첫날 죽은 적은 총과 상관없이 30명여 명이 넘었으며 우리 소대가 노획한 각종 화기는 1, 2차 35정이 넘었다고 했다. 아마 중대 전체가 노획한 것은 50정이 넘은 것으로 안다고 얘기했다. 이 전투에 참여한 소대장과 분대장의 말을 들어봐도 모두 동일하게 확실했다. 또 그 작전이 치열했고 우리 소대가 베트콩 핵심지를 쳐서 격파하였기에 기억에 남는 작전이라 소대원들은 모두 그날의 사건을 잊지도 않고 베트남전 이야기만 나오면 서로 말들하여 잘 알고 있었다. 전우들의 말에 의하면 그 이튿날 오전까지 동굴 입구 쪽만 수색하고 작전 지역에서 조금 내려와 하단부에서 재정비한 후 다시 2차 동굴 수색 작전을 하여 노획한 무기는 19정이었다고 했다. 홍길동 작전에서 우리 소대만 해도 각종 무기를 총 35정 이상 노획했다고 정확히 말해주어 자세히 쓰게 되었다. 아멘.